면역력을 높이는 양파 마늘 수프 레시피. 양파 마늘 수프는 질병을 예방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등 수많은 이점을 가져다 주는 아주 강력한 자연요법이다. 양파 마늘 수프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제격인 요리법이다. 양파와 마늘은 비타민, 무기질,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는 게 특징이다. 게다가 항생작용을 하여 각종 감염의 예방과 치료를 돕는다. 면역력을 높이고 질병에 맞서려면 좋은 식단이 우선되어야 한다. 양파 마늘 수프는 독감과 같은 질환의 치료를 돕는 자연요법으로 점점 더 인기를 끌고 있다. 양파 마늘 수프 레시피. 재료: 양파, 당근, 마늘, 무, 작은 것 채소, 육수 오백칠십 밀리리터, 겨잣가루 한 꼬집, 월계수, 올리브유 삼십 밀리리터, 후추, 소금. 만드는 방법: 채 양파 세 개를 얇게 채를 썬다. 껍질 벗긴 마늘 두 쪽을 절구에 넣고 다진다. 당근을 씻고 껍질을 벗긴 후 조각으로 자른다. 무도 마찬가지로 손질한다. 냄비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약한 불에서 예열한다. 양파, 당근, 마늘, 무를 넣는다. 채소가 점점 노릇노릇해지도록 약한 불에 볶는다. 소금과 후추를 원하는 만큼 넣는다. 몇 분 더 볶다가 월계수, 겨잣가루, 채소 육수를 넣는다. 모든 재료가 섞이도록 잘 저어준다. 뚜껑을 덮고 이십 분간 약한 불에 끓인다. 뚜껑을 덮으면 향과 좋은 성분이 보존된다. 이십 분 후 월계수를 뺀다. 취향에 따라 당근은 빼도 되도 남겨둬도 된다. 소금과 후추로 다시 간한다. 양파 마늘 수프의 효능. 양파와 마늘의 효능은 많고도 다양하다. 그중 가장 큰 특징이라면 양파와 마늘 모두 면역력 강화에 좋다는 것이다. 면역력을 끌어올려 질병이나 감염을 예방한다. 양파와 마늘 각각의 효능을 알아보자. 양파의 효능: 천연 항염제 역할을 한다. 항생과 항박테리아 물질을 함유한다. 체내 기생충을 몰아낸다. 양파 먹는 습관을 들이면 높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몸의 독소를 제거한다. 소화를 촉진한다. 붓기와 변비를 예방한다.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제거한다. 거담제 역할을 한다. 양파는 심한 기침을 완화하는 효과로 유명하다.
호흡기를 깨끗이 한다. 혈당을 조절한다. 감기, 독감, 기침 증상을 완화하며 줄여준다. 마늘의 효능 천연 항생제와 항염제로 작용한다. 살균과 항박테리아 물질을 함유한다. 체내 독소와 중금속 제거를 돕는다. 즉 몸을 해독한다. 혈관을 확장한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혈압을 낮춘다. 호흡기에 매우 좋다. 양파와 마찬가지로 거담제 역할을 한다. 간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문제를 개선한다. 소화기관에도 좋다. 가령 결장염이나 설사에 좋다. 관절염 증상을 아주 많이 완화한다. 당뇨가 있는 사람에게 훌륭한 음식이다. 천연 재료로 만든 수프나 채소수라면 무엇이든 겨울철에 훌륭한 음식이 될 것이고 겨울이 아니더라도 미지근하게 먹으면 좋을 것이다. 영양면을 살펴보자면 양파와 마늘의 조합은 각각 재료의 효능을 배가한다. 따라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독감이나 감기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 양파 마늘 수프는 만들기도 무척 쉽고 많이 먹어도 좋다. 겨울의 추위를 달래기에 완벽한 음식이면서 건강에도 좋은 맛과 포만감을 안겨주는 음식이다.